이고에 대해서는 좀 뜻밖의 기록이 있습니다. 이고가 무신정변에 성공한 직후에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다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. 이 실체 여부는 확인할 길이 없지만 이고에게 그런 생각이 있었고 그것이 이의방과 정중부 쪽에 반격을 받게 되는 그런 구실이 됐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아무튼 이고가 제거되면서 이의방, 정중부 두 사람이 남게 되는데 정중부는 고위 무신이고 이의방은 아직 하급 무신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의 기록들은 중방에서 무신들이 이렇게 협의하게 된 것이 이의방의 공이었다라든가 그 당시 무신들이 전부 이의방의 휘하로 채워져 있었다라든가 이런 그 기록이 나옵니다. 따라서 실권은 역시 이의방이 차지하고 있었던 걸로 보이는데요. 한 가지 좀 재밌는 사실은 이 이의방이 나중에 조선을 건국하는 이성계의 조상이 되는 사람입니다.
아,
무인의 피가.
그렇군요.
그 집안은 쿠데타를 두 번 일으킨 거예요?
그렇죠. 쿠데타가 두 번일 수 있고.
이거 위험한 발언인데요.
조선은 수정해 주세요. 조선은 역성혁명입니다.
그게 그거죠. 그런데 그 집안의 조상들이 정말 그렇게 선명해요? 이의방이 정말 그렇게 흘러가는 게 맞아요? 전주 출신이라는 건 제가 알고 있었는데.
네, 그 기록은 그 왕실 선원보에 이성계 조상 중에 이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고 이 린이 이의방의 동생인 걸로 고려사에는 나와서 두 기록을 조합하면 이의방이 이성계 조상이 되는 이런 계보가 찾아집니다.
아, 그렇군요.
전주이씨 쪽에서 큰 뭐 무리가 없겠죠. 예. 잘 이거.
좀 아까
아니면 이춘 선생님이 크게 이제 전주이씨 쪽에서 이 화를 당할 수도 있는.
전주이씨잖아.
그 전주에서 그거 아니라 그래요?
전 모르겠네요. 전 처음 들었는데 어쨌든 좀 아까 말씀하신 그 집안은 쿠데타 집안이냐.
네.
요거 아마 편집해서 SNS 올라올 것 같은데.
그거 좀
그것만 아니면 뭐.
저는 뭐 살아남을 수 있죠. 전주이씨 쪽에서.
KBS.